제사장들의 태만과 그 범죄를 지적하면서 심판의 메시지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의 타락과 또 후반부는 제사장들이 잘못 지도하게 되니까 결국 백성들도 타락이 되는 이런 모습들을 2장에 아주 리얼하게 기록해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백성들의 타락은 종교 지도자들의 타락 때문이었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고, 함께 한 묶음으로 시대가 하나님 앞에 큰 범죄로 있었다고 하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항상 언약 관계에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돼. 하나님하고 나와는 언약 관계에 있다. 언약으로 약속이 맺어져 있는 그런 관계다. 이걸 우리가 잊어버리면 안 돼. 우리가 하나님하고 맺어진 약속을 우리가 어기게 되면은 좋은 일이 하나도 없죠. 그러므로 우리가 그 언약을 듣고 마음에 새기고 지키게 되면은 은혜와 복을 얻지만은 그것을 거역하면 징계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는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어겨가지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약을 어긴 자에게 어떤 징계가 구체적으로 주어집니까? 먼저 1절에서 9절 사이를 보면은 저주와 수치를 당하게 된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인을 사랑해가지고 제사장의 직분과 사명을 주었습니다. 아무나 세우지 않고 특별히 직분을 주셔가지고 세워주셨다. 그러므로 그들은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에 두고 말씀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는 것이 본분입니다. 오늘 1절과 2절이 그걸 말하고 있죠. 그런 그들에게 진정한 회개와 순종을 통해서 행위를 변화시키고 진심으로 그 직분에 충실함으로써 하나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않는다고 하면, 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그들에게는 오히려 심판적 저주가 임함은 물론이거니와 이미 주어진 복마저 형벌로 바뀔 것이라. 당연히 직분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직분을 감당하지 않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게 되면은 이미 주어진 복마저 형벌로 바꿀 것이라. 이렇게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레위와 세운 언약이 항상 있기를 원하셨어요. 그래서 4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생명과 평강의 언약을 주신 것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그렇게 말합니다. 4절을 먼저 보면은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가 이르노니 이 명령을 너희에게 내린 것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이 항상 있게 하려 함이라. 항상 하나님하고 있게 하기고, 그리고 5절은 레위와 세운 나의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라. 내가 이것을 너에게 준 것은 그로 경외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가 나를 경외하고 내 이름을 두려워하였으며. 평강과 복을 주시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관계의 언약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그리고 하나님의 징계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들의 회개와 구원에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잘못됐을 때는 빨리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고 구원을 받으라는 거죠. 돌아오라는 거죠. 그래서 어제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징계의 목적은 하나님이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우리를 축복하시기 위하여 돌아오기 위한 길이라고 그랬습니다. 히브리서 12장은 바로 그 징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징계가 없는 자식은 사생자라고 그랬다. 사생자, 버린 자라, 죽은 자나 마찬가지라고 그랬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사자로서 말씀을 가르치고 깨우쳐야 할 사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레위인에서 특별히 세웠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백성들의 본이 되어가지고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됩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자로서 항상 그 입으로 진리를 말하면서 화평과 정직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돌이켜 죄악을 떠나게 하는 것이 그분들이 가지고 있었던 직분이죠. 6절과 7절에 보면 그 일을 감당케 했습니다. 그러기에 그는 항상 말씀 안에 깨 있어야 된다. 아론과 충성된 사람들은 그 직분을 성실히 순종했다. 아론과 그 제사장 그 당시에. 이처럼 하나님이 레위인들로 제사장으로 삼으신 것은 그 백성에게 생명과 평강을 주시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생명과 평강. 말라기 시대에는 이 레위인들이 그 직분을 충성되이 감당 못하고 마음으로부터 점점 식어서 말씀도 듣지 아니하고 경외치도 않았다는 거예요. 평안히 한 100년 계속되니까, 그러다가 보니까 세상의 많은 일들 속에 빠져가지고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도 예물을 가지고 오면 좋은 것은 자기네가 다 골라서 뽑아 먹고 눈먼 것, 잘못된 것만 하나님 앞에 갖다 드리고 다 걸러가지고 자기네가 영광을 받아 먹고 도덕적으로는 타락이 돼가지고 세상 사람과 다름없이 이렇게 살아갔다는 거예요.
그들은 백성의 본이 되어 백성을 하나님께로 인도해야 할 사명을 망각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길에서 떠나고 말았다는 거예요. 가정이 파탄되고 마음대로 도덕적으로 부패하고, 그리하여 정도를 떠나서 율법을 바로 가르치지 않았고 경건 생활도 못했어요. 왜? 자기가 떳떳하지 못하니까 바로 가르치지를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8절에 보면은 죄악에 빠져 죽도록 가르치게 됐다는 거예요. 8절에 보면 무서운 말이죠. 너희는 옳은 길에서 떠나 많은 사람을 율법에서 거스리게 하는도다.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니 너희가 레위의 언약을 깨뜨렸느니라. 너희가 오히려 많은 사람들을 죄악에 빠져 죽도록 했다. 너희가 나와 언약을 깨뜨렸다. 또 7절에 보면은 제사장의 입술은 지식을 지켜야 하겠고 사람들이 그 입에서 율법을 구하게 되어야 할 것이니, 이 말씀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할 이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경멸하고 있었다고 하는 거죠. 레위의 언약을 따르지 않고 율법을 적용하는 것도 편파적으로 다 적용해버리고 자기에게 맞게 유리하게 만들어버렸다는 거예요. 그들은 하나님께 복을 받았는데도 그 복을 잘 감당치 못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저주를 내리시겠다. 그래서 9절에 보면은 먼저 모든 백성 앞에서 멸시와 천대를 받게 하겠다. 그러니까 멸시와 천대받게 얼굴을 부끄럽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세운 지도자들이 잘못될 때에 얼굴에 똥칠을 한다는 거예요. 이들에게 임했던 복을 저주로 바꾸고, 2절에 보면 오늘 이들에게 임했던 복을 저주로 바꾸고 모두가 저주가 되게 한다. 또 3절에 똥을 치우듯이 레위인들을 성전에서 제하여 버리고 최대의 수치를 당하게 한다. 절기의 희생의 똥을 너희 얼굴에 바를 것이니라. 오늘 우리 안에 이런 진노의 모습이 생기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그렇게 잘못되게 살면 수치를 반드시 당하게, 얼굴 못 들게 만든다는 거예요. 영적 지도자들은 본래의 사명을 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영적 지도자가 자기의 사명을 망각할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은 오래가지 못하고 수치의 날이 다 준비가 되어 있다.
수치의 날이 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주신 사명도 중요하지만 그 주신 사명, 내가 받은 사명을 부끄럽지 않게 하나님 앞에 잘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걸 맡겨주실 때는 이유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걸 잘 감당하지 않을 때는 얼굴을 못 들게 만든다. 얼마나 참 무서운 그런 메시지입니까? 다 그렇게 되잖아요. 보면 주변의 환경이. 그 다음에 10절부터 마지막 17절까지는 백성들의 죄악을 책망하고 있어요. 지도자들이 타락하자 백성들도 자동적으로 타락하게 되죠. 그러면 백성들의 대표적인 죄가 무엇일까요? 영적 지도자가 중심을 지키지 못하고 살았기 때문에 백성들도 진실성을 상실하고 형제끼리 속이고 배반하는 이런 일들이 그냥 그대로 벌어져. 10절에 보면 어찌하여 우리 각 사람이 자기 형제에게 거짓을 행하여 우리 조상들의 언약을 욕되게 하느냐. 말씀을 지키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을 파괴해버렸어요. 믿지 않는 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이는 거룩한 결혼 규례를 더럽히고 세속화시키는 거예요. 믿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하고 다를 바 없이 똑같은 행동, 똑같은 삶을 그대로 다 합니다. 그 당시에 하나님께서는 불신 결혼을 절대적으로 금했죠. 이거는 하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열조와 언약을 맺을 때에 이방인과의 혼인을 금지시켰어요. 출애굽기 34장 14절 이하에 보면 또 신명기 7장에도 보면 아주 여러 군데 불신자와 결혼 행위를 금지시켰다는 거예요. 이방인과의 혼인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가 불신자와 결혼하는 행위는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언약을 더럽히는 행위가 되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거죠. 신약에 와서 고린도후서 6장 14절 이하에 여기 혼인에 대한 이야기가 쭉 나타나고 있습니다. 조강지처를 버리게 됩니다. 14절에서 16절 조강지처를 버렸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좋은 조건을 가진 여자를 보면 어려서 취한 아내를 버리는 악독한 자들이 좀 자기가 결혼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여자가 잘해주니까 자기 부인을 버리고 그 여자한테로 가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막 생기는 거예요. 결혼은 하나님 앞에 맺은 언약이 되는데 인간의 언약을 결코 하나님의 언약을 인간이 결코 파괴할 수가 없죠.
그래서 결혼 주례 후에 마지막에 부부에게 말씀을 읽어주는 것이 하나님이 맺은 이것을 그 누구도 깨뜨릴 수 없다고 늘 얘기를 해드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해서 한 여자를 창조하신 뜻을 잘 알아서 한 번 맺은 이 혼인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가. 그런데 오늘 이 시대는 이것들이 다 파괴가 되니까, 이것이 무너지니까 다른 것들은 저절로 무너지게 된다는 거죠. 가슴 아픈 일입니다. 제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그것을 이미 우리에게 경고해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12절에 보면 야곱의 장막 가운데 끊어버리시리라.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서 끊어버리시리라. 이 죄악에서 돌아서지 아니하면. 불신자와의 결혼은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기십니다. 믿는 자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같이 할 수 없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11절을 한번 읽어드립니다. 유다는 거짓을 행하였고 이스라엘과 예루살렘 중에서는 가증한 일을 행하였으며 유다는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그 성결을 욕되게 하여 이방신의 딸과 결혼하였으니, 하나님의 성결을 무너뜨려 버렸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무너뜨려 버렸다. 그것을 오늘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혼과 학대하는 자를 미워하신다 그랬습니다. 16절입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가 이르노니 나는 이혼하는 것과 옷으로 학대를 가리는 자를 미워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러므로 너희 심령을 삼가 지켜 거짓을 행하지 말지니라. 하나님 앞에 택한 백성들이 이런 것을 다 무시해버리고 뜻이 안 맞는다고 자기의 합당한 일에 맞추어서 모든 일을 결정하고 나가니까 하나님이 얼굴을 못 들게 만드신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러한 일들은 너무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성결함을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경건한 자손은 하나님 앞에 성결할 때에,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된 복을 넘치도록 주신다. 오늘 본장에 우리가 마지막 말씀을 우리가 마무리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정결함이 하나님과 나와의 가장 가까워지는 삶이다. 성결한 삶을 우리가 되찾아야 된다.
정결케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잘못됩니다. 우리 인간은 완벽할 수가 없어요. 그 누구도 다 열어놓으면 냄새나요. 다 네가 옳고 내가 옳고 이게 아니라 다 너도 잘못됐고 나도 잘못됐고 하나님 앞에 섰으면 다 우리는 부끄러운 모습이 다 있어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 여기서 주시는 메시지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다시 찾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것을 솔직하게 내려놓을 수 있는 것. 정결함. 그것은 예수의 피밖에 없어요. 그래서 크로스비가 예수 믿고 나니까 제일 중요한 게 주님과의 관계는 내가 내 마음의 모든 더러운 찌꺼기를 버리는 것이다. 버리는 것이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피로서 나를 정결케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주님 앞에 나를 내려놓는 것이다. 그래서 평생 동안 당뇨병으로 고생하던 폴라드라고 하는 분이 너무너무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세상으로 가보고 이것저것 다 해봤지만 안 되니까 결국은 하나님 앞에 내가 가까이 돌아오니까 내 자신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사니까 주님의 뜻을 바라다가 보니까 몸도 치료가 되고 마음도 치료가 되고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되더라는 거죠. 그것이 주님의 뜻이었다는 거죠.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거함을 만민이 알게 하소서. 주님하고 동거할 수 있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성결함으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내려놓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라기 시대의 이 마지막 때에 왜 메시아가 오지 않느냐? 지겹다, 지겨워. 세상이 너무 좋다. 따라가자. 그래서 타락해가지고 자기 멋대로 사람들이 교회고 지도자고 성도고 잘못돼가는 이런 모습들이 마치 그 시대나 오늘 이 시대나 다를 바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우리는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우리 하나님 앞에 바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성결하고 정결케 해 주시옵소서. 주님을 붙잡을 수 있는 이것으로 우리의 믿음이 확고하고 능력을 받아서 이것으로 우리는 이 시대를 이겨나가고 이 복음을 전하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